최근에 인공적으로 지어진 섬이라고 합니다. 예, 홍콩으로 가는 국경은 아니지만 게이트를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섬을 새로 지었다고 해요. It was built in last year? Last month.
Last month.
Oh, it's November. 오늘 저희는 버스를 타고 홍콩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이게 지난달에 생겼대요. 그래서 아직 이용하는 사람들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여기서 버스를 타고 홍콩으로 갈 겁니다. 출발, departure! From Macau to Hong Kong is $65.
Yes.
It's cheaper than ferry. The two persons.
Confirm?
Yeah.
Macau Pass.
Macau Pass. 띠딕.
唔得啊，完之後就冇啦，冇咩啦。
오케이.
咁我而家冇收入啊。
다리를 건너서 이제 버스로 주하이, 중국 주하이랑 홍콩으로 이동할 수 있게 됐어요. 버스 티켓을 산 다음에 보안 검색대를 통과를 합니다. 그 짐들을 넣어서 이제 공항에서 통과하는 거랑 똑같이 보안 검색대를 통과를 한 다음에 출국 심사를 또 받게 돼요. 한국 사람이기 때문에 저는 이제 여권을 보여주고 통과를 했고요. 마카오 사람들은 줄을 서서 통과를 하거나 이제 그냥 뭐 신분증을 이렇게 띡 찍는 거죠. 그리고 여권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또 이제 네, 저는 지금 버스를 타기 위해서 버스 티켓을 검사를 받았어요. 저희는 지금 버스를 타러 왔어요.
Is this our bus? 이것이 오늘 저희가 타고 가야 할 버스인 것 같은데요. 네, 오늘 저는 마카오에서 홍콩으로 버스를 타고 건너갈 겁니다. 깔매. 이게 버스도 새 버스네요. 이 터미널도 새로 생긴 거여서 버스도 다 새 거고, 새차 냄새가 납니다. 좋습니다. 네, 마카오와 홍콩을 잇는 이 다리는 세계에서 가장 긴 다리라고 하는데요. 버스로 40분간 이동을 할 겁니다. 홍콩에 도착했습니다. 홍콩에 금방 도착을 했습니다. 와, 이렇게 처음으로 홍콩 땅을 밟아보는군요. 네, 마카오 사람들도 이 버스를 처음 타는 사람들이 많아서 다들 촬영도 되게 많이 하고요. 사진도 많이 찍고 신기해 하는 것 같았어요. 이 버스 터미널은 공항 근처에 있습니다. 네, 버스에서 내리자마자 짐 검사보다 가장 먼저 한 것은 홍콩 사람들은 이 온도를 먼저 체크를 하네요. 그래서 체온이 높은 사람들을 먼저 선별하는 작업을 먼저 한 다음에 입국을 할 수가 있었고요. 입국 신청서를 작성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입국 신청서를 작성을 하고 그것을 심사대에 제출을 하니까 통과가 바로 됐습니다. 네, 홍콩에 있는 터미널 역시도 새 건물입니다. 그래서 안에 새 건물 향이 가득해요. 와! 예, 페리로 오는 것보다 버스가 훨씬 더 저렴하긴 한데 공항 근처에 있기 때문에 접근성은 좀 떨어집니다. 다시 저희는 버스를 타고 시내로 가야 합니다. 홍콩 버스 카드를 가지고 버스를 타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아, 오케이. 네, 2층 버스라서 2층으로 갑니다. 오.